듀얼센스 최초의 컬러 베리에이션 모델이 공개됐습니다. 유월 발매가 예정되어 있는 새로운 듀얼센스의 색상은 미드나이트 블랙과 코스믹 레드의 두 종입니다. 미드나이트 블랙은 미묘하게 다른 두 가지 블랙 색상에 라이트 그레이의 키로고를 배치, 밤하늘을 통해 바라보는 우주를 나타냈으며 코스믹 레드는 우주에서 찾을 수 있는 독특하고 선명한 붉은 색상에서 영감을 받은 강렬한 블랙과 레드라는 인상적인 배색이 특징이죠. 이 제품과 관련하여 디자인팀의 레오 카르도소는 저희의 목표는 언제나 팬들을 놀라게 하고 끌어당길 수 있는 최종 디자인을 발견하는 것이며 새로운 색상은 폭넓은 선정 과정의 결과다. 컨트롤러의 새로운 색상이 마치 오리지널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와 ps5 콘솔처럼 서로 어울리게 만들고 싶었고 은하를 주제로 색상을 디자인하여 오리지널 피에스파이브와 액세서리 디자인에서 자연스럽게 나아간다는 느낌이 들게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디자인팀 멤버인 사토시 아오야기는 미드나이트 블랙과 코스믹 레드에는 오묘한 푸른 색조가 있어 독특한 레드와 블랙 색상을 형성한다. 푸른 색조는 오리지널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 색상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 세 개의 색상이 서로 멋지게 어울린다. 컨트롤러의 버튼 색과 세부 요소는 새로운 색상에 어울리도록 맞춰서 수정됐다라며 이 새로운 제품이 팬의 게임 경험에 더욱 큰 기쁨과 즐거움을 가져왔으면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참고로 일본에는 유월 십일, 미국에는 유월 십일일 발매되며 가격은 미드나이트 블랙이 칠천육백칠십팔 엔으로 한화 약 칠만 구천 원, 코스믹 레드는 팔천이백이십팔 엔으로 한화 약 팔만 오천 원 정도로 책정됐습니다.